진생치킨 수프를 아세요? 네, 인삼이 들어간 닭 삼계탕입니다. 그런데 삼계탕을 먹고 카페인이 들어간 커피나 녹차를 마시면 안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인삼에만 들어있는 이 성분 때문입니다. 매달 만나는 모임에서 여름철 보양식으로 삼계탕을 드시고 후식으로 커피나 녹차를 드셨나요? 머리가 띵할 정도로 두통이 있거나 심한 경우 코피가 나거나 눈에 실핏줄이 터질 수 있습니다. 만병의 예방약 음식 푸드테라피입니다. 장마철 습기 때문에 여기저기 쑤시고 30도를 웃도는 연이은 폭염에 지치고 에어컨을 많이 쐬서 몸이 냉한 것이 기침도 나고 가슴도 답답합니다. 이럴 때는 우리 몸의 기운을 북돋아주는 보기 음식인 삼계탕을 드세요. 그렇지만 삼계탕을 드시고 커피나 녹차 같이 카페인이 많이 들어가 있는 음료를 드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인삼의 효능 중 하나인 혈액순환 기능이 카페인과 만나면 카페인의 효율을 최대치로 끌어올립니다. 혈압이 낮으신 분은 혈압이 높아질 수 있죠. 그래서 머리가 띵하시다는 분도 있습니다. 만약에 아스피린 계열의 약을 복용하시고 계시다면 코피가 흐르거나 눈에서 실핏줄이 터질 수도 있으니 주의하세요. 네, 삼계탕에는 인삼이 들어갑니다. 인삼에는 전 세계에서 인정한 성분이 있습니다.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한 채소와 과일에도 전혀 없습니다. 오직 인삼 속 식물에만 들어있는 성분이죠. 힌트를 드리자면 인삼을 영어로 진생이라고 합니다. 네, 바로 진세노사이드입니다. 이 진세노사이드는 단백질과 핵산 합성을 촉진하기 때문에 근육이 줄어드는 나이에는 꼭 챙겨 드시면 좋습니다. 비가 오락가락하거나 잔뜩 쏟아지려고 흐린 장마철에는 습기 때문에 여기저기 쑤십니다. 물에 젖은 솜처럼 몸이 더 무겁죠. 이때 인삼 속의 진세노사이드 성분이 간 기능을 회복하고 피로를 없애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땡볕에만 피부 질환이 생기는 게 아니죠. 장마철 같이 습기가 많을 때는 여기저기 따끔거리기까지 하죠. 이럴 때 우리 몸의 면역력이 튼튼하다면 다 해결되겠죠? 이 진세노사이드가 면역력을 올려주는 효자입니다. 그런데 이 진세노사이드는 인삼의 몸통과 뿌리에만 존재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인삼 뿌리를 잘라버리지 마시고 꼭 챙겨 드세요.
여러 연구 결과 인삼은 항산화 및 항암 효과에 탁월하고 세포 내 콜레스테롤 감소 효과가 있다고 밝혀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비만도 억제한다고 밝혀졌죠. 더 나아가 혈액순환을 돕기 때문에 심혈관 질환에 대한 예방 효과도 있습니다. 노화를 늦추는 효과, 기억력 향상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러니 근육도 줄어들고 기력도 줄어들고 기억력도 떨어지는 노년기에는 꼭 챙겨 먹어야 합니다. 단 아스피린 계열의 약을 드시고 계시는 분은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삼계탕을 먹으려고 하는데 인삼, 수삼, 백삼, 홍삼 어떤 게 들어가는 게 좋을까요? 모두 인삼의 종류인 것 같은데 헷갈리시죠? 간단히 말해 땅에서 캐낸 뒤 말리지 않은 인삼은 수삼, 말리면 백삼, 쪄서 말리면 홍삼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삼계탕에 넣는 삼은 보통 수삼이죠. 삼계탕에 들어가는 두 번째 주재료는 닭입니다. 닭고기의 단백질은 두뇌의 신경세포를 구성하는 주요 성분입니다. 따라서 닭고기를 꾸준히 섭취하면 두뇌 활동을 촉진하고 기억력과 집중력을 향상시키는 데 좋습니다. 또한 피부와 관절 건강 유지에도 좋습니다. 콜라겐은 피부 탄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하죠. 그래서 다이어트하는 젊은 여성이 피부 탄력과 체중 관리를 위해 근육을 키우는 몸짱 헬스 트레이너들이 근육 관리를 위해 닭 가슴살을 챙겨 먹는 겁니다. 닭고기에는 칼슘, 인, 마그네슘 또한 풍부합니다. 이 영양소들은 뼈를 튼튼하게 하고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 좋습니다. 또 비타민 A와 비타민 C는 피부 건강을 촉진하고 주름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닭고기에는 L카르니틴, 타우린, 비타민 B군 등이 풍부합니다. L카르니틴은 에너지 생성에 관여하는 성분이며 타우린은 피로 해소에 도움을 주는 성분입니다. 야식으로 치킨을 먹으면 밤을 지샐 수 있는 에너지가 샘솟는 이유죠. 다만 밤늦게 먹은 야식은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비타민 B군은 에너지 생산과 신경기능, 혈액 생성 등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피로를 회복시키는 데 좋습니다. 그 밖에 닭고기에는 떨어진 면역을 올려주는데 좋은 셀레늄, 아연, 비타민 A가 풍부하게 들어있답니다.
닭고기는 야채가 아닌 동물이기에 닭고기를 먹으면 동물성 지방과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삼계탕에 양파를 같이 넣는 거죠. 8주 동안 식사의 절반 정도를 지방이 많은 45% 고지방 식이를 준 쥐에게 양파의 퀘르세틴 성분을 1%도 되지 않는 0.8% 투여했을 때 체중에는 변화가 없었지만 열량 소비가 높아진 실험이 있습니다. 쉽게 말해 지방을 많이 먹은 쥐들은 체중은 똑같았지만 에너지를 더 많이 소모했다는 겁니다. 양파 속 퀘르세틴이 지방이 몸에 덜 쌓이도록 하는 겁니다. 그래서 혈관 건강을 위해 양파를 드시는 분도 있죠. 이 퀘르세틴은 모세혈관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이 성분은 물에 잘 녹기 때문에 양파를 물에 오래 담가두고 그 물을 버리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간혹 녹두 삼계탕을 보셨을 겁니다. 여름철에 강한 햇볕 아래에서 오래 있다가 땀을 많이 흘리고 어지럽고 두통도 있고 구역질이 생기는 일사병. 여름 장마철처럼 고온 다습한 환경에서 체온 조절이 되지 않아 체온이 40도까지 올라가도 땀은 한 방울도 나지 않고 정신이 없어지는 등 혼수 상태가 생길 수 있는 열사병. 녹두는 여름철 더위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일사병과 열사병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녹두는 우리 몸에 쌓여있는 노폐물과 독소를 제거하는 해독식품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나 염증이 많으신 분에게 좋죠. 녹두는 혈압을 낮춰주고 나트륨이 우리 몸 밖으로 배출되도록 도와주어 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녹두에 들어있는 사포닌 때문인데요. 껍질에 많이 들어있으니 녹두로 요리하실 때는 껍질째 사용하세요. 몸이 습해서 여름에 피부질환이 많이 생기거나 물을 많이 드시는 분에게도 딱입니다. 물을 많이 먹었는데도 배출이 적어 붓기가 심하신 분에게 특히나 도움이 됩니다. 녹두는 칼륨 함량이 높고 비타민 K가 풍부해 뼈 건강에 좋습니다. 다만 녹두는 칼륨 함량이 높기 때문에 칼륨 제한 식이를 하고 계시는 분, 신장에 질환이 있으신 분은 주의하세요. 낙지와 전복을 추가하면 해신탕으로도 드실 수 있습니다.
여담으로 닭백숙과 삼계탕의 차이를 아시나요? 닭과 물만 사용하여 닭을 푹 삶아 익힌 음식을 닭백숙이라고 하죠. 닭과 함께 인삼, 찹쌀, 대추, 마늘, 밤, 은행 등 다양한 한약재와 재료를 닭의 뱃속에 넣고 푹 끓인 음식을 삼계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 닭백숙집 가서 인삼 찾으시면 안 돼요. 오늘은 여름철 기보양 음식 삼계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늘 건강하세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